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국가미세먼지 정보센터가 이르면 구월 구성되는 가운데 인천시의 적극적인 유치활동을 주문하는 지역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국제공항과 인천항의 국제화물 물동량이 지속적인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경인일보는 천팔백팔십이 년 인천에서 출발한 한반도 화교 역사와 현재를 총망라한 한반도 화교사전을 최근 인천대학교 중국학술원이 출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적수사태 수습 와중 속에 인천시의회가 조사특위를 가동할 채비를 갖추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국제공항과 인천항의 국제화물 물동량이 지속적인 감소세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올 상반기 인천공항 국제선 화물은 백삼십삼만 사천백오십삼 톤, 환적 화물은 사십구만 팔천이백육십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각각 칠 퍼센트, 구 점 사 퍼센트 감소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인천공항공사는 최근 세계 교역량 둔화와 항공화물 경량화 등으로 주요 해외 노선 물동량이 감소한 것으로 분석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인천에서 출발한 한반도 화교 역사와 현재를 총망라한 한반도 화교사전을 최근 인천대학교 중국학술원이 발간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작업에는 북한 화교 출신 송우창 중국 광동 외어외무대 교수가 참여해 단절됐던 남북한 화교사를 아우르는 학술적 성과를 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송 교수는 이 사전이 디딤돌이 돼 북한 화교의 삶에 대해서도 더욱 많은 관심을 갖길 기대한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